오늘 읽으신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믿음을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는요, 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 믿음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 오늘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 믿음장인데요. 어, 오늘 십삼 절에 보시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믿음을 어, 믿음을 따라서 어, 거듭나고 믿음으로 거듭나고 또 믿음으로 살다가 또 믿음을 따라 죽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을 따라 아, 믿음을 따르는 사람들은 어, 믿음으로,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이는 것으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외하며 믿음을 따라 산 자들이라고 하는 어, 히브리서 십일 장의 그런 믿음의 위인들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도 이 히브리 십일 장 믿음장에 기록되는 우리들만의 그런 믿음의 스토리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믿음을 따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오늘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이 믿음을 따르는 사람들은 하늘을 본향으로 삼는 나그네의 삶을 살아간다 이렇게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는데요. 이 믿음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믿음을 따라 죽었고 또 하나는 십삼 절에 보니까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이 땅을 외국인과 나그네, 뭐 전에는 이방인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 땅에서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우리는 잠시 있다 갈 외국 사람들, 오늘도 뭐 다문화 민족들이 많잖아요. 다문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은 이곳에서 왔다가 살아가지만은 그러나 자기의 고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늘 고향을 그리워하고 또 돈만 모으면 또 고향 가기를 원하는 이런 마음들도 있고요. 어, 모르겠어요. 돈을 번 다음에 이제 또 자기 나라로 돌아갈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방인과 나그네임과 같은 삶을 살아가면서 어, 우리의 본향을 어떤 본향은 어떤 것이냐 하면 오늘 십사 절 말씀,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이 본향에 대한 부분인데요. 외국인과 나그네에는 갈 곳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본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예.
십오 절에 보니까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우리 고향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나중에 내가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가겠다. 뭐 서울이나 어디 타지에 가 있다가 이제는 노년이 되어서 어, 본향으로 다시 자기 고향으로 와서 뭐 부모님 집을 지키고 또 농사터를 지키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요. 어, 그런 인간적인 그런 본향 말고 더 나은 본향, 십육 절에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또 우리가 천국의 구원을 이루는데요. 천국은 어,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가 돌아가야 할 본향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어, 믿음으로 살아가다가 우리의 영원한 본향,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본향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오늘 십육 절 말에도 이렇게 말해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어, 제자들이 에, 에, 이 돌아가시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 내가 갔다 다시 돌아올 터인데 너를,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라. 그리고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와 함께 하리라. 이렇게 말하면서 우리가 돌아갈 본향을 예비하시는 영원한 천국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그네로서의 삶을, 나그네로서의 정체성을 우리가 가지면서 살아가야 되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힘들고 피곤하고 어려운 부분들도 잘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 아니라 우리가 돌아가야 할 천국이 있음을 믿고 살아가시는 믿음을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믿음을 따르는 사람들은 자신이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면서 자신이 가장 아끼는 것까지도 포기하는 믿음의 결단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 보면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때에 그의 믿음을 어, 보고 있습니다. 이 이삭은요, 어, 아브라함에게는 독자 이삭이에요. 백세에 낳은 가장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입니다. 세상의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이삭인데, 어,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시험하실 때에 그가 어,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느냐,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예, 하나님이 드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다시 살리실 줄로 믿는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어, 양을 대신해서, 숫양을 대신해서 어, 이삭을 받으셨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삭을 데려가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의 후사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고 하는 믿음의 후사로 쓰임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이 나그네들의 믿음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단을 요구하실 때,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실 때 하나님, 아 이거는 안 됩니다. 아 이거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습니다. 이제 나는 당신과 결별하겠습니다. 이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나의 가장 너의 가장 소중한 것도 나에게 줄 수 있니? 라고 하는 결단의 시기가 우리에게는 아, 일생에 한두 번쯤은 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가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고 뭐 시험한다라고 하는 거 그렇지만은 어쨌든 테스트 해보는 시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가 나의 소중한 것들을 포기하면서 하나님을 하나님 편을 택하고 하나님을 따라가기로 결단을 하고 내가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가기로 결단을 하는가. 아마 아브라함에게도 이러한 것이 만약에 걸림돌이 되었다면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당신에게 드릴 수 없습니다. 나는 이제 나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했다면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없었고 하나님의 후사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 그는 자신이 가장 아끼는 것까지도 포기하는 그런 자아의 죽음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삭과 야곱과 요셉은 자신들의 욕심과 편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녀들을 축복하고 권면했습니다. 어쨌든 이들의 삶은 성도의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데요. 어쨌든 성도의 인생을 돌아보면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평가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믿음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믿음으로 결단할 때 나는 결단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삭처럼 소중히 여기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그를 주께 드리는 것이 내가 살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자녀와 후손에게 이어지는 길임을 믿습니까? 이런 적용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을 따르는 사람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이 부분은 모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특별히 이제 모세의 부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예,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아름다운 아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냥 육체적으로 다 뭐 부모야 자식이 다 아름답죠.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아, 이 아이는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자녀라고 하는 믿음의 눈으로 보면서 어, 석 달 동안 숨겨서 어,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과 그 약속, 그 말씀을 두려워할지언정 세상에, 세상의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그 부모의 믿음이 이제 모세에게 전달되게 되는데요.
어, 모세의 믿음에 대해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예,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였다 말하고 있어요. 이 부모를 떠나서 이제는 애굽의 이 애굽의 궁에 바로의 공주의 양자로 들어갔었는데 어, 유모로서 전, 전모 젖을 먹이는 유모로서 어, 모세가 어머니의 손에 자라게 되지 않습니까? 어쨌든 자라나서 젖을 떼기까지는 이 부모, 부모 어머님이 이제 젖을 먹이면서 아이들의 아이에게 이 모세에게 신앙 교육을 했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제는 어, 젖 먹이는 것을 하고 이제 떨어져 있지만은 그리고 비록 모세가 애굽의 유명한 그런 학술과 또 어떤 무술 또 여러 가지들을 섭렵하면서 애굽의 가치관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시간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릴 때 받았던 그 신앙의 교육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그가 믿음으로 장성하고 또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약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이십육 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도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모세도 상주심을 바랐고요. 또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요, 하나님 앞에 상 주심을 바란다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내 것을 잃어보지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상 주실 하나님, 우리가 하는 모든 믿음으로 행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다 기억해 놓으셨다가 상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에게 인정받고 또 사람에게 칭찬받는 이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어, 믿음을 따르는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은 세상을 두려워하거나 세상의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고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칭 나그네라고 하는 오열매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제가 어릴 적 부모님은 부부싸움을 심하게 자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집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을 하며 자랐습니다. 그러다 고삼 때 중국 문화를 담은 책을 읽다가 수많은 소수 민족 중에서 기독교를 믿는 민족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내가 주의 종이 되게, 되겠다는 지인의 한마디에 저는 분별 없이 부르심이라 여기고 중국 선교사가 되겠다는 생각으로 신학대학에 진학했습니다. 그렇게 스스로 믿음이라 여기며 나그네의 삶을 살겠다고 자처하는 듯 했지만 졸업할 때까지 진로의 방향을 구체적으로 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시간만을 흘러 보내던 중에 하루는 말씀을 보다가 믿음으로 선택했다고 여겼던 중국 선교사의 꿈이 사실은 소망을 빙자한 나의 야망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나그네 삶을 살고자 한 것이 아니라 믿음 있는 사람처럼 보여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또 나를 힘들게 하는 부모님 곁을 떠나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완악한 마음으로 서원한 것임을 깨닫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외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시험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함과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코로나십구로 모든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면서 십일조를 깜빡하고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이후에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에 알면서도 모르는 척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소소한 행복이라 여기며 퇴근 후 거의 매일 편의점에 들러 잘 먹지도 않는 간식거리를 사서 집에 쌓아 놓았습니다. 여전히 믿음으로 나그네 인생을 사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기보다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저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저도 아브라함처럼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내가 제일 아끼는 것까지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순종할 때 그 믿음을 보신 하나님이 저를 살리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이 이어지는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적용하기, 월급이 들어오는 날 바로 십일조를 내겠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필요할 때만 편의점에 들르겠습니다. 이 적용의 말씀인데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에 이런 믿음의 사람들처럼 믿음을 따라 사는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하늘을 본향으로 삼는 나그네의 삶을 살고 우리에게 가장 아끼는 것까지도 포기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 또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믿음의 스토리를 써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의 선진들의 뒤를 이어서 그들의 스토리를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인생 스토리가 하나님 세상의 스토리가 아니라 믿음의 스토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이 세상에 잠시 머물다가 간 믿음들이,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서 우리 또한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가 이 땅을 소망 삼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본향 하늘나라를 소망 삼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따르는 삶이 남의 이야기가 아닌 나의 이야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만 경외하며 세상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